자, 삼백십오 번. 다음 두 명제가 모두 참일 때 항상 참인 것은 그랬는데. 자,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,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, 음악을 좋아한다를 조건 P라고 하자. 자, 미술을 좋아한다. 조건 Q라고 하게. 음. 그러면, 자, 음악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, 음악을 좋아하지 않는다. not P. 그 다음 체육을 좋아하지 않는다. 체육, 체육을 좋아한다를 조건 R이라고 하면 얘는 체육을 좋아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not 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. 얘 두 개가 참이래. P이면 Q이다가 참이고, 어, not P이면 not R이다가 참이야. 자, 일 번. 일 번부터. 일 번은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P는 체육을 좋아한다. P면 R이다. 이거네. P면 R이다. 참이야? P면 R이다. 알 수가 없지. 이 두 가지 거 가지고. 이 두 가지로 알 수가 없어. 이 번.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은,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Q이면 체육을 좋아한다. R이다. Q이면 R이다. 자, 봐봐. 얘를 있잖아. 얘를. 얘가 참이면 얘의 대우도 참이니까 어, R이면 P이다. 이게 참이냐? 그러면 P, P 연결이 되니까 R이면 P이다, P이면 R이다. 그러니까 R이면 Q이다가 참이 되지. R이면 Q이다가 참이야. 근데 얘는 Q이면 R이다니까 알 수가 없어. 이거 가지고는. 자, 세 번째. 세 번째. 음악을 좋아하지 않은 사람은 not P. not P이면 어, 미술을 좋아하지 않는다. 미술을 좋아하지 않는다. not Q. 이렇게. 얘도 여기만 가지고 알 수가 없네. 사 번. 체육을 좋아하는 사람은 R이면 어, 미술을 좋아한다. Q이다. 이거 뭐야? R이면 Q이다. 여기 있지? 어, 그래서 얘가 항상 참이 되는 거야. 얘도. 사 번도. 오 번. 체육을 좋아하는 사람은 R이면 음악을 좋아하지 않는다. not P. R이면 not P다. 이거 찾을 수가 없잖아 지금. 그지? 그래서 사 번만 항상 참이라고 할 수 있는. 자, 이렇게 두 개가 참인 명제가 두 개가 나타나잖아. 참인 명제가 두 개가 나타나면 얘의 대우, 그 다음에 얘의 대우, 얘 대우 not Q이면 not P이다. 이거. 그 다음에 삼단 논법으로 이렇게 하나 얻을 수 있고, 응. 그 다음에 얘의 대우 not Q이면 not R이다. 이렇게 네 개의 참인 명제를 찾아낼 수가 있어. 이거 딱 네 개. 네? 그러니까 얘 기본적으로 얘 대우, 얘 대우 찾아낼 수가 있고, 삼 단 논법으로 연결이 되는 게 있으면 하나 더 찾고 그 대우도 참이다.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고.